안녕하세요 여러분, 로김샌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프레디 얼티밋 커스텀 나이트인데요. 일단 아이템 3개 다 장착하고, 지난번에 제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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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빼고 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를 이랑 싸웠었죠. 열심히. 그리고 승리를 거두었죠. 근데 이놈은 그때 어려서 패스했었는데 이제 프레디 4에서 나온 애들 말고 5에서 나온 애들을 해보겠습니다. 예. 근데 제일 걱정되는 거는 프레디 5를 깬다면 6가 깰 수 있을까요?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일단 가볍게 시작하고, 일단 동전을 모아서 이 인형을 사줘야 합니다. 안 사주면 죽어요. 그다음 얘 공연을 잘 봐주면 2시에 저 공연 안 보면 죽어요. 발로라는 소리가 나는 쪽에 문에, 지금 왼쪽에 소리 나서 왼쪽 막아줬고요. 에너드는 간단해요. 환풍구에서 소리 나면 잘 하면 되는데 굳이 환풍구를 보면 찾을 수 있는데 제가 환풍구를 볼 시간은 없습니다. 빨리 동전부터 다 모았죠? 샀고 카메라 바꿔준 뒤에 이제 됐습니다. 이제 2시에 공연 봐주면 됩니다.
Uh-oh, how unfortunate. Uh-oh, how unfortunate.
얘는 진짜 넌 나가라.
I'm gonna do a sneaky thing and throw a new contender in the ring.
넌 나가라. 대체 어떤 놈을 초대했는지 정말 궁금해 죽어버리겠군요.
Yarg, who touched me bird?
좋았어. 이제 1분 30초 되면 나오니까 기다려주겠습니다.
Me peace the remains.
공연 성공. 아, 저놈이 추가한 게 골든 프레디였군요. 구형 골든 프레디. 다시 가보겠습니다. 가볍게 동전에 다시 모여주고 3시, 이번 공연 3시라서 은근 찾기 쉬울 겁니다. 코인 2개만, 1개만 됐습니다.
아, 뭐 괜찮을 거예요. 공연은 셋이고 인형도 잘 샀으니까 발로라 지금 막았으니까
Uh-oh, how unfortunate. Uh-oh, how unfortunate. I know how much you like to fight, so I'll add a new problem to your night.
하하하하. 저놈은 이번엔 뭘 추가했을까 너무 기대가 되네요.
Yar, me bird likes you, so I'll do ye a favor.
일단 중요한 거는 2시 15초가 되기 전에 2시 13초에 아주 잘 공연을 봐주지 않으면 펀테인턴가 모시기 포테이토인가 어쨌든 그놈이 저 죽일 거예요.
Yar, what can I do for ya?
15초 되기 전에 60도 됐습니다. 봤어, 공연 봤어, 공연 봤어. 공연은 5시? 5시가 언제지? 45초, 45초니까 100초.
Now I will tell you a story.
2시 30초인가? 5시... 잘 모르겠어요. 일단 추가한 게 구형본이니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Yar, who touched me bird?
지금 3시에 4시가 됐다는 건 3시 45초가 되기 전에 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말은 3시 45초니까 3시 40초쯤에 CCTV 들면 될 것 같습니다. 3시 45초가 곧 될 거예요.
We pieced the remains together.
됐어, 40초 됐고 지금 7시라고 하는데 7시에 못 보지 않나? 이 게임 6시까지인데.
Yar, me bird likes you, so I'll do ye a favor.
어디가? 좋았어요. 4시 30초, 30초에 게임이 끝나니까 일단 온도 60도로 다시 내려주고 채우고 에너드 막았고 불 켜주고 낚싯대 해주고 깼다! 깼습니다. 드디어 깼네요. 얘네들 진짜 힘들었어요. 특히 저 걱정한 게 뭐냐면 얘 나왔을 때 제가 이걸 실수로 못하고 갑자기 얘가 나오면 얘 시간 되면 그게 걱정이었는데 다행히 그런 불상사는 나타나진 않았고, 여기 근데 문제가 뭐냐면 다음 시간에 다음 프레디 얼티밋 커스텀 나이트 6 시즌 프레디 6에 나온 애들 하려고 하는데 몇 마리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징어 육개장 칠면조 팔도 짜장 비빔면 뭐 9 10 11 12 13 아, 왜 몰라 하나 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부탁드립니다. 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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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바.